안녕하세요, 노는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조금 비비디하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가을 꽃네일 준비했고요. 지난주에 구독자님께서 꽃네일 한번 해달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꽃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고! 진주, 저 자전거로 홍제천에서 불광천 이어지는 길이 있다 해서 그제 글로 퇴근했는데 1시간 반 걸렸어요. 오, 자전거 1시간 반 탄 거야? 자, 오늘의 네일 아트입니다. 실물 색상이 훨씬 더 예쁘다는 점, 그리고 실물의 약간 거친 느낌이 카메라에는 약간 덜 나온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가 말씀하시길 이거 약간 화투짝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요, 자, 원래 이게 4호 팁인데요. 제가 3호 팁을 준비해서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려고. 장장효수님 이뻐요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4호 팁에다가요, 시크릿 노는언니 베이스젤을 바른 다음에요, 시크릿 크림젤 리얼 블랙을 two coat한 다음에 미경화젤을 닦아놓은 상태입니다. 겉표면이 굉장히 매끈매끈하죠. 자, 그리고 오늘 사용할 컬러들 안내를 해드릴게요. 원래 준비를 미리 했었어야 됐는데 오늘 좀 해가면서 해야겠다. 오늘 사용할 컬러는요, 마이젤 컬러들이 많이 사용될 예정이에요. 왜냐면요, 진한 바탕 위에다가 페인팅을 하려면요, 발색이 제일 중요해요. 일반 젤 폴리시 컬러를 사용하려고 하면 아무리 젤 폴리시가 발색이 좋다고 해도요, 어느 정도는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화이트도 퍼서, 화이트는 소량이 필요할 거예요. 약 두 군데 정도 필요하니까 담아두고요. 그리고 레드는 이따가 퍼서 쓸 거고요. 블루도 살짝 덜어 놓을게요. 요런 라인젤 쓰실 때요, 조금 있잖아요. 오래됐으면 섞어서 쓰셔야 돼요. 밑에 가라앉아 있으니까 한번 스파츌라로 이렇게 저은 다음에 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파리를 표현할 시크릿 크림젤 에버그린 컬러요. 너무 괜찮나? 이 정도는? 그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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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여기 내가 그림자를 해놨거든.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흰색이 날아가서 안 보이니까.
에버그린 컬러, 그리고 보조해줄 그린락 컬러 필요하고요. 여기도 살짝 필요해요. 빨간색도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노란색 컬러는요, 파셋 컬러예요. RT02번 컬러. 자, 오늘 메인은요, 다 예쁘지만 요거를 한번 그려볼게요. 얘도 들어가고 얘도 들어가고 얘 기법도 비슷하게 다 들어가는 것 같고 모든 색상이 다 있는 것 같아서 요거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전 개인적으로 이거나 이게 빨간색이 많이 들어간 게 마음에 드는데 그래도 이거를 보여드리는 게 다 응용을 하시기에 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쵸? 그게 맞겠죠? 원래 계획은 빨간색을 많이 보여드리는 거였는데 마이젤 이츠 블루 컬러를 선택해서요. 이파리를 5개를 가운데 그려줄 것입니다. 라인 브러쉬는 아이고 이거 너무 많이 찍었다. 자, 발색이요. 이렇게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이쁘거든요. 오늘은 앵글 안 놓침. <laughs> 대충 잡자고요. 대충. 구도만. 이렇게 하고 색칠을 해줄게요. 안에. 자, 그리고 살짝 남은 브러쉬로 살짝 남은 걸요, 화이트랑 살짝 섞을게요. 그래서 스카이 블루를 만들어 줄게요. 브러쉬를 샤프하게 만들어준 다음에요, 그어줍니다.
꽃의 결을 좀 그려줄게요. 짝 빈티지 나는 느낌으로. 브러쉬가요, 파란색을 자꾸 닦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절을 해가면서요, 밝은 컬러를 자꾸 찍어가면서 브러쉬 끝으로 자연스럽게 선으로 약간 얇게 블렌딩 되도록 살짝 그어가면서 그려드릴게요. 참 쉽죠? 예쁘죠? 이렇게 해서 한번 큐어링 할게요. 장정교수님 이뻐요 하시고, ABCD님 너무 이뻐요 하시고, 진주는 1시간 반 아침까지 허벅지가 터질 것 같다고 하네요. <laughs> 선혜님 와 진짜 내 스타일 꼭 따라해볼 거야 하시고요. 히카루님은 전통무늬 같다고, 멕시코 전통무늬 같다고 감사해요. ABCD님 플라워 아트 별로 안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이 정도면 작정하고, 아, 이 정도 아트는 작정하고 잡으면 난리 나겠다. <laughs> 지훈이는 동백 느낌 같다고, 이 꽃은 역시 진리, 뭘 해도 이쁜 아트. 디테일 너무나 이쁘다고 히카루님 말씀하시고 감사해요 여러분. 자, 그리고요 두 번째 메인 꽃을 그릴게요. 파세 컬러를 이용해서요 사이드 부분에 있는 듯 마는 듯한 꽃잎 두 장을 그릴게요. 살짝 도톰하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주황색을 만들어서 블렌딩을 해줍니다.
짙은 컬러를 쓰고 나서 밝은 컬러를 하실 때는요, 브러쉬 세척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꼼꼼하게요. 안 그러면 짙은 컬러가 묻어나와서요, 색깔이 탁하게 되니까 그 점 주의를 꼭 하시길 바랄게요. 네, 노란 꽃도 어느 정도 그려졌네요. 큐어링 할게요. 진주 검은색 위에 노랑 예쁘다. 선혜님 라인 따기 너무 어려워. 아, 그런가요? 이거는 그래도 그 색깔 위에 그냥 얇게 그 블렌딩만 살짝살짝 시키면 되는 거라서요. 라인을 긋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살짝 섞인다라는 생각? 그리고 뭔가 긁어낸다라는 생각? 이건 라인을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색깔이 살짝 섞이게끔 느낌만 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쉬우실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선자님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요, It's Red 컬러 사용해서요, 동백을 그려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그림자를 좀 하려고 해놓은 게, 동백꽃은 여기 살짝 겹칠게요. 동백꽃은요, 대충 막 그려줍니다. 동그랗게. 이 네일은요, 뭔가 꽉 차면 귀여워요. 여기도 하나. 동백이 3개가 들어가네. 여기는 저거보다 이쁠 듯. 네, 이렇게 하고 큐어링. 꿍이님 너무 늦게 왔나 봄. 아니에요, 아니에요. 늦게 안 왔어요. 아직 한 중반? 중반 정도 진행된 느낌? 각 큐어를 했습니다. 한 15초 정도 구웠고요. 자, 여기에 이제 나뭇잎을 좀 그릴게요. 에버그린 컬러를 이용해서요, 나뭇잎을 제 사이에 살짝 뻗어나가는 나뭇잎, 여기도 초록색이 보여야 이쁘더라고. 자, 그리고 그린락 컬러를요, 화이트에 섞을게요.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요, 나뭇잎 결을 표현해줍니다. 약간 명암 넣듯이. 요런 선 하나하나가 디테일이요, 빈티지 느낌을 나게 해줄 거예요. 예쁘죠? 그리고 튀어나온 거는 살짝만 지울까요? 하고 먼지, 먼지, 먼지. 큐어링 살짝 진행할게요. <laughs> 히카리님 꽉 차면 귀여워요. 언니님도 귀여워요. 꺄 하시고 <laughs> 진주 히카리님 말씀 동감. <laughs> 꽁이님, 전 노란색이 안 구워진데 왜 그럴까요? 노란색만 그래요. 노란색 속성을 가진 모든 젤은요, 일반 다른 컬러들보다 굉장히 민감합니다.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그리고 보라색 종류, 그리고 초록색도 노란색이 들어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이거는 젤 안에 들어가는 안료의 성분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발색을 높이기 위해서 안료를 많이 넣다 보면요, 잘 울어요. 이거는 안료의 성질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노란색은 타색을 바를 때보다, 다른 색을 바를 때보다 훨씬 더 얇게 펴발라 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컬러를 한 2콧 정도 바르신다고 하면 노란색은 3콧이나 4콧 정도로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큐어 타임을 눌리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 ABCD 오늘 아트는 꼭 발색 좋은 통젤로 해야겠어요. 그게 도움이 아마 많이 되겠죠. 자, 그리고 수술을 그립니다. 그린락 컬러를 이용해서요, 노란색에 있는 노란 꽃에 수술을 약간 빈티지하게 표현하고요. 각큐어를 좀 할게요. 그리고 어휴, 뭐야 이거. 어휴, 동그랗고 예쁜 꽃수술을 그립니다. 예쁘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블렌딩을 살짝. 색깔을 이 안에서 섞으시면 안 돼요. 블렌딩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빨간색이 아니라 주황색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동백에도 빈티지한 느낌을 내주고 큐어링 한 번만 더 할게요. 히카린 넘나 귀염귀염 하시고요. 꿍이님 감사합니다. 최고 하시네요. 아우, 사랑해요. <laughs> 노란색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노란색 그리고 발색 좋은 컬러들은요. 그리고 발색이 굉장히 좋은 통젤들 있잖아요. 라인젤 같은 걸로 풀 코트 하실 때도 많이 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라인젤로 나오는 제품들은 대부분은 라인, 그러니까 소량을 쓰기 위해서 나온 제품들이라서 발색을 굉장히 좋게 기준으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풀 코트로 썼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모든 라인젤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유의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초설 앵글에서 벗어나요. 미안해. 미안해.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아. 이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리고 초록색을 조금만 더 채울게요. 꽉 차야 예쁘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적당히 된 것 같죠? 큐어링 한 번만 진행할게요. 아, 언니 손에 발라놓은 컬러 변색은 왜 그래요? 라고 진주가 물어보는데 원래 컬러 자체에 변색이 있는 컬러들이 있어요. 그게 또 심한 게 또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그리고 손에 발랐을 때 변색이 되는 거는 햇빛을 받았을 때 변색이 많이 되는 건데, 햇빛이나 아니면은 이런 램프에 노출이 많이 됐을 때 변색이 되는 경우인데 그건 제품 자체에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누드톤이랑 그리고 노란색이랑 그리고 핑크색 그리고 뭔가 약간 오키드 컬러 있죠? 약간 보라색 많이 섞인 그런 컬러들이 변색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손님들께 시술할 때 뭔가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색은 변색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안내를 하신 다음에 시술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 컬러는 대부분은 나중에 되면은 약간 분리돼가지고 탑젤을 바를까요?
도톰하고 투명하고 광빨 좋은 탑질. 이게 더 이쁘네, 샘플보다. 그쵸? 큐어링 진행할게요. 팁이 좀 커서 그런가? <laughs> 오늘의 아트가 다 됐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조금 좀 천천히 했죠? 시간이 좀 그래도 끌렸죠? <laughs> 진주 이뻐라. 고마워. 꽁이님, 색감 너무 예뻐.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런 거 색감 잡기 어려운 거 아시죠? 진짜. 제가 플라워, 그러니까 아트 편식하면 안 되는데 뭔가 약간 플라워, 약간 뭔가 feminine한 약간 그런 느낌 자체를 제가 약간 선호하지 않나 봐요. 그 약간 특유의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그래서 핑크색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핑크보다는 빨강 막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그래도 요청을 하셨으니까 그래도 한번 해야 되지 않겠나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저는 약간 꽃이 좋긴 해도 좋은 꽃을 굳이 고르자면 뭔가 해바라기 같은 약간 중성적인 느낌의 밝은 느낌을 가진 그런 꽃이 좋고요. 여리여리는 정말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굳이 하자면 약간 꽃 같지 않은 꽃 그런 느낌 있죠. 약간 꽃인데 꽃 같지 않은 약간 흐물흐물한 형태, 약간 그런 느낌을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그래요. 이상한가? <laughs> 내가? 여름과 가을 중간에 딱 맞는 아트 같아라고. 고마워. 원피스에 어울리는 아트 같아요 하시네요. 고마워요. 샘플보다 이쁘니 성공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자, 샘플보다 예쁘게 나온 오늘의 아트고요. 전체 아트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릴게요. 이거 너무 아쉽다. 디테일이 안 나오네요. 마쳐야겠다. 노는 언니 네일아트 오늘 지각해서 죄송해요. 오디오 문제가 생겼지만 그래도 무사히 방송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돼요. 노는 언니 네일아트는요, 다음 주 추석에는 제가 방송 쉬어갈게요. 그래서 추석 잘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시고요. 코로나라고 우리 조심해야 되니까 막 돌아다니지 맙시다. 외출 금지. 오케이? <laughs> 저는 다다음 주에 예쁜 아트 가지고 찾아뵐게요. 언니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해피 추석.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